안녕하십니까. 엑셀 도사입니다. 이번에는 어, 이 프로그램을 어, 사용하는 방법 중에서 예상수 분석 부분을 어, 이 부분에서 조금 달라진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드릴 겸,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서 일부분인 예상수 분석에 대한 이 설명을 어, 조금 더 자세하게 드리려고 이 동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 이 프로그램을 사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자, 그분들 이걸 잘 사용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프로그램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이, 어, 예상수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소 세 가지 이상으로 이제, 예, 볼 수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이 예상수 부분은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한 부분이 되겠는데, 여러분들, 음, 이 예상수 분석이라는 이 기능이, 이, 이것이 얼마나 어, 대단한 것인가, 그것을 오늘 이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이, 이, 에, 이것은 내가 지정해 준 이 데이터, 어, 회차, 지금부터 최신 몇 회차까지 사용을 하겠는가. 그래서 지나간 회차들 있죠. 지나간 로또 이제 팔백이십삼 회부터 이렇게 쭉 나오겠는데, 자, 그래서 이 지나간 회차에서 에서 내가, 어, 그래서 이 예상수를 뽑아낼 때에 어, 성적들을 쭉 매겨가지고 이렇게 나, 예, 그, 내놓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상수가 하나가 있다면은 이 예상수에서 지난 회차를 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성적을 매겨봅니다. 이 예상번호, 이 번호라면은, 어, 지난 회차에서는 그러면은 과연 몇 등이 나왔고, 그 지난 회차에는 몇 등이 나왔고, 또, 어, 삼, 삼 회 전에는, 어, 몇 등이 나왔는지 그런 것을 쭉 분석을 합니다. 그 분석을 해서 거기에 대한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은, 뒤에 보면은 그래서 데이터는 몇 개를 썼는지, 그리고 예상수 조합을 보여주고 예상수 개수가 몇 개인지, 그리고 오 등 몇, 오 등이 그럼 지난 내가 여기서 백오십 회를 지정을 했다면은 지난 백오십 회 동안에 오 등이 몇 개 나왔고, 사 등이 몇 개 나왔고, 삼 등이 몇 개 나왔고, 이 등이 몇 개 나왔고, 일 등이 몇 개 나왔으며, 그리고 당첨자가 그래 총 몇 명이고 당첨률이 몇 퍼센트인지 그것을 이제 보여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해놔 놓고, 어, 이제 또 이제 진행을 하죠.
자, 그래서 여기는 예상수 개수를 이렇게 입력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상수 개수를 입력을 할 수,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는 예상수냐 제외수냐, 예상수나 제외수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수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예, 저는 예, 열다섯 개 조합을 기준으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열다섯 개 예상수 열다섯 개짜리. 그래서 그 조합을 내가 몇 개나 이제 출력을 할 것인가. 그전에는 이 조합, 조합 개수를 갖다 지정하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합 만들기를 누르게 되면은, 조합 만들기를 누르게 되면은 열다섯 개 조합은 한 구천 개 가까이 나오거든요. 구천 개 가까이 나오는데 구천 개 다 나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하니까 예, 컴퓨터가 계속 계산하고 지금 혼자서 엄청난 노가다를 합니다. 근데 그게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느냐 하면 적어도 십 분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컴퓨터 사양이 좋지 않으면은 이십 분, 삼십 분, 어떤 때는 한 시간도 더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컴퓨터 사양이 아주 안 좋을 경우에. 그러나, <clears throat> 그러나 어, 컴퓨터가 아이쓰리 이상급이 된다면은, 아이쓰리 이상급이라면은, 아이쓰리, 아이파이브, 아이세븐 뭐 이렇게 그 이상, 그 이상급이라면은 그보다도 어, 훨씬 더 빨리 나오겠는데, 그런데 저 한 십 분 정도는 걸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구천 개를 내놓는데 이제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기다리기 어렵고 프로그램, 어, 뭔가가 좀 뭐 문제다, 문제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계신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시간 동안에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사양이 지금 현재 컴퓨터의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그것이 오래 걸리고 적게 걸리고 하는데, 적게 걸려도 한 십 분은 걸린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래서 이 부분을 지적을 못, 못 할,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합 개수를 내가 지금 여기서 백 개를, 백 개를 출력을 하겠다. 그럼 백 개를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 자, 그래서 백 개 조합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 개가 나올 때까지, 예, 백 개니까 이제 그렇게 많이 걸리지는, 그렇게 많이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백 개 조합을 만들어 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 어, 이제 거의 다 돼가지 않겠나 생각이 되는데요. 자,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자, 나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래서 이 예상수 세트들이 이렇게 쭉 나왔어요. 그리고 예상수 개수 오 등이 몇, 몇, 몇 명, 몇 개, 사 등이 몇 개, 삼 등 몇 개, 이 등 몇 개, 일 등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당첨자 몇, 몇 명, 당첨, 당첨률 몇 퍼센트 이렇게 해서 쭉 나왔는데요. 당첨률을 보면은 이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삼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사십삼 퍼센트 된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퍼센트가 두 개나 나왔습니다. 두 개나 나왔는데 보니까 당첨자가 육십다섯 명, 사십삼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래서 과거 회차 백오십 회를 돌아다니면서 거기서, 거기서, 어, 백오십 개 중에서 육십다섯 개, 육십다섯 번이나 당첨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 숫자가 <clears throat> 우수한 그런 조합이 되겠는데, <clears throat> 근데 그래서 이 우수한 조합에서 이렇게, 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조금, 좀 이따 계속 해, 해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요 최근에 보니까 이 우수한 곳에서 말고, 어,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 한 육, 칠 퍼센트 그 내수, 그 안에서 이제 당첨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측에는 여기에 숫자를 입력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내가 원하는 숫자들을 이렇게 입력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고정수면 고정수. 그래서 내가, 음, 고정수를 넣었을 때 고정수가 들어가 있는 조합들을 여기다가 보-, 보여줍니다. Y로 해가지고 보여줄 겁니다. Y, Y. 자, 그런데 지금은 과거 회차를 한번 보자는 거죠. 과거 회차 것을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데이터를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어, 여기 가서 여기 위에다가 값 붙여넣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음, Y로 표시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자, Y로 표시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러면 우측에 보면은 카운트가 있어요. 카운트가. 카운트. 여기 일곱 개 숫자를 넣었는데 이 중에 어, Y로 표시된 게 Y가 몇 개가 있는지 여기서 보여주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일곱 개 다 나온 것이 있고 여섯 개 나온 게 있어요. 일 등 번호 아닙니까? 일 등 번호 내지는 이 등 번호입니다. 둘 다 일 등 번호네요. 여기 보니까 다 보세요. 여기, 여기 보너스 볼이잖아요. 일 등 번호나 일 등 번호 둘 다 두 개, 두 개씩이나 있네요. 자, 자 보겠습니다. 당첨률 삼십이 퍼센트. 자, 제 이야기 맞죠? 삼십 몇 퍼센트에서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백 개의, 백 개 중에 여기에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섯 개짜리도, 다섯 개짜리 없네요. 네 개짜리 포함 한번 시켜볼게요. 네 개짜리 포함시키니까, <clears throat> 네 개짜리 포함시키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 중에서 네 개짜리 같으면 최소 여기서 사, 오 등 아닙니까? 오 등이고, 그리고 사 등짜리, 사 등도 있겠고, 그죠? 요런 건 사 등이네요. 요런 거는 삼, 요런 건 오 등이고, 사 등이고, 이런 것들을 여기, 일단은 여기 중요한 것은 일 등이다. 일 등. 일 등 있죠? 자, 일단은 여기서, 여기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어, 팔백이십이 회차 것을 넣어보겠습니다. 복사. 자, 음, 자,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카운트 보니까 여섯 개 맞는 것이 있어요. <clears throat> 여섯 개 맞는 것은 이 등, 이 등, 여기 이 등 번호 아닙니까? 이 등 번호죠? 이 등 번호 삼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풀고, <clears throat> 요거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음, 이 정도 이렇게 성적이 나온다는 것은 이거는 진짜 굉장한 겁니다. 여기 여섯 개 맞는 게 있네요. 다섯 개 맞는 것도 있고. 자, 여섯 개 맞는 거, 다섯 개 맞는 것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보세요. 여섯 개짜리는 다 이게 이 등 번호네요. 다섯 개짜리는, 다섯 개짜리는 이 보니까 사 등 아니면은 삼 등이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 예, 이 예상수 열다섯 개 내에 당번을 다섯 개나 여섯 개씩 가져가는 거, 이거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분석, 어, 정말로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정말 그, 그렇게 많이 하고 해도 이 당번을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넣기 어렵습니다. 자, 보시면 다 삼십 퍼센트 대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대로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자, 여기에 일 등이 몇 개가 나오느냐 보겠습니다. 일 등 세 개가 나왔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자, 또, 또, 또 보겠습니다. 그 앞에 팔백이십 회차. 자, 팔백이십 회차 것을 또 여기다가 입력을 볼게요. 자, 바뀌었거든요. 카운트 들어가서 보니까 다섯 개짜리, 여섯 개짜리 있어요. 자, 몇 개나 나왔는지 보세요. 자, 삼십구 퍼센트, 삼십, 삼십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일 등 당번은, 어, 요거는 이 등 당번입니다. 그죠? 이 등 당번. 여섯 개 맞는 것은 삼십사 퍼센트 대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 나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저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가, 제가, 음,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또 그 다음, 그 앞에 데이터 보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조합을 백 개, 백 개 출력해서 그 백 개 내에서 계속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자, 보시죠.
자, 벗겼는데요. 자, 보죠. 음, 보겠습니다. 여섯 개 나, 있고 다섯 개도 있죠. 또 있죠. 여섯 개 맞는 것은 삼십사 퍼센트, 여기 이 등 당번이네요. 삼십팔 퍼센트 이 등 당번이고, 다섯 개 맞는 거, 이것은 사 등이네요. 사 등. 이것도 사 등이네요. 자, 당번을 다섯 개, 여섯 개 넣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굉장한 사건입니다. 자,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계속 비교하고 있죠, 지금. 자, 이것을 여러분들 직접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직접 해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laughs> 굉장히, 정말로 굉장하다고 여러분들 느껴지실 겁니다. 다섯 개짜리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개짜리 이십육 퍼센트대도 있고 삼십, 삼십 퍼센트대죠. 여기서 요거는 삼 등 당번이 삼 등이죠. 삼 등. 자, 자, 보겠습니다. 요거하고 한 번만 요거하고 음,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몇 개까지 나왔어요? 다섯 개까지 나왔네요. 또 그 앞에 것도 보겠습니다. 다섯 개 나왔고, 여기서 또 복사를 해서 음. 자, 여기도 일 등번, 여기, 여기 이 등 여섯 개 맞는 게 있네요. 여섯 개 맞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나 있는데 이 등 당번입니다. 이 등. 이 등입니다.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굉장합니다. 굉장합니다. 아, 음, 이거 뭐 일 등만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그럴, 어, 어, 조금 좀 그럴 수 있겠는데, 여러분 일 등 그 쉽지 않습니다. 일 등 진짜 쉽지 않습니다. 자, 일 등 당번도 나왔지 않습니까? 아까? 자, 이번엔 어떻게 되는지, 아까 일곱 개 다 맞는 건 나왔죠? 제일 처음에 여섯 개, 여섯 개 나, 있죠? 여섯 개. 자, 여섯 개. 자, 보면 이것도 이 등 당번이네요. 삼십이 퍼센트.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 그 맞죠? 삼십 퍼센트대 이렇게 많이, 많이 나온다. 아까 제일 처음에 거, 이게, 이게 일 등이 나왔죠. 이게, 여기 일 등이 나왔죠.
자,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맞죠? 예. 여섯 개 맞는 거, 일곱 개 맞는 거. 둘 다 일 등이잖아요. 둘 다 일 등이에요. 삼십일 퍼센트. 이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조합을, 어, 이 조합수를, 어, 제가 볼 때는 많이, 너무 많이 내, 만들지 마시고, 한, 한 삼십 개에서 한 백 개 사이로 만드셔서 진행을 하면은 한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많으면 여러분들 뭘, 뭘 골라야 될지 힘들잖아요. 그래서 삼십 개에서 한 오십 개 사이 여러분들 만드셔가지고, 음, 테스트 해보시고, 과거 회차 테스트 해보시고, 성적 좋은 놈들만 여기에 놔두십시오. 성적 좋은 놈들만 여기에 놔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부분은 여러분들 몫이고요. 그러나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이것을 이용을 한다면은 여러분들 뭐 자, 당첨 아주 자주, 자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이래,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십만 원으로 이렇게, 이렇게 드린다는 것은 정말로 이것은 어디 가서도 이런 것을 갖다가 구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십만 원으로 해가지고 일 년 동안 계속해서 제가 업데이트 해드리지 않습니까? 프로그램 업그레이드 해드리고 업데이트 해드리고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그, 그래서 이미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그 계속 업데이트 해드린 거 아마 이거 쓰시고, 쓰고 계신 분들은, 어, 잘 업데이트 해가지고, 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 프로그램도 여러분들 앞에, 에, 쓰고 계신 분들 앞에 다시 이제 제가 드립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된 부분은, 어, 여기 분석 삼 부분, 여기에 이 부분이 많이, 이 부분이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예상수 분석 이 부분, 이 부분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상수 분석 조합, 여기 우측에 여기에 번호들을 넣어서 이렇게 카운트 해볼 수 있는 이 부분이 새롭게 등장을 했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정말로 날개가, 어, 날개가 단, 날개를 단 듯, 어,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성적들을 많이 올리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어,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어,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 어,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저와 이렇게, 그, 저한테 이렇게 톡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통화를 하시고 구매를 안 하시는 분들도 이제 조금 몇 분 계시던데, 아, 조금 안타깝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 수, 어, 수작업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여러분들 당첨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 프로그램의 위력을 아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그전에는 음, 그 매회 이렇게 하지만은 매회 하지만은 고등도 당첨이 잘 안 됐는데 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하고 나서 매주 당첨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음, 그거 그냥 별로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 어, 잘 어, 판단하시고 하셔서 이 프로그램 구매하시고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좋은 성적들을 많이 에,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에 대한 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 어, 또 다, 다음번에 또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 앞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번 주 정말 그 로또 잘 하시고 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